한반도가 분단되기 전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일본과 태평양 전쟁을 치르고 있었죠. 전쟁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사십일 년 십이월 일본의 진주만 공격 이후 금방 이길 수 있다던 미국은 일본과 전쟁이 사 년이 넘어가자 피해가 막대해졌습니다. 물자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미군의 희생이 엄청났죠. 크림반도 얄타에서 루스벨트는 스탈린에게 함께 일본과 싸우자고 얘기합니다. 이에 스탈린은 유럽에서 전쟁이 끝나면 두세 달 안에 참여하기로 하죠. 소련은 당시 독일과 전쟁 막바지에 있었고 그 이전에 이미 일본과 서로 간섭하지 않는다는 중립조약을 맺은 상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미군은 계속해서 일본을 압박해 들어갔고 결국 오키나와까지 근접하게 됐습니다. 이제 일본 본토 상륙 직전에 다다른 것이죠. 루스벨트에 이어 대통령이 된 트루먼은 원자폭탄이 완성됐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것은 곧 소련보다 더 강력한 나라가 됐다는 것과 소련의 도움 없이 일본과 한반도를 단독으로 점령할 수 있다는 의미였죠. 소련 역시 이 소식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미국이 혼자 한반도를 차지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다급해졌죠. 일본과의 중립조약을 무시하면서 만주를 거쳐 지금의 북한 지역까지 재빠르게 넘어옵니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동아시아 질서에 미국을 대항할 자신들의 영역을 남겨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소련이 북한 지역으로 들어오고 있을 때 미군은 아직도 오키나와에 있었습니다. 한반도까지 거리가 꽤나 멀었죠. 자칫하면 한반도 전체를 소련이 장악할 수 있겠다는 마음에 소련에게 한반도를 반으로 나누어 남아있는 일본군을 몰아내자고 합니다. 보아하니 북위 삼십팔 도가 대충 한반도를 반으로 가르는 선이니 그것으로 나누어 점령하자고 했던 것이죠. 일본과의 전쟁을 사 년이나 하고 있는 미국에 비해 고작 며칠 동안에 일본과의 전쟁에 참여한 소련으로서는 이 제안에 별말 없이 받아들이게 되고 결국 군사작전의 의미로 삼팔도선이 한반도에 처음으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북쪽은 소련군이, 남쪽은 미군이 들어와 일본에게서 각각 행정권을 넘겨받아 통치하게 됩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정치, 사회체제를 한반도에 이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사십오 년 십이월 미국, 영국, 소련의 외무장관들이 모여서 한반도의 임시정부 수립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모스크바 삼상회의라는 이 모임에서 이들은 한국은 아직 스스로 독립할 여력이 안 되니까 우리가 얼마 정도 대신 통치해준다라는 신탁통치라는 것을 언급하는데요. 이는 곧 한국인들에게 알려져 신탁통치 찬성이냐 반대냐, 즉 찬탁과 반탁으로 갈라지게 해 극심한 대립과 갈등을 야기시키죠. 미국과 소련은 이런 혼란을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잘 활용하면서 각기 다른 사회 질서를 만들어 나갑니다. 북쪽은 김일성을 중심으로 사회주의식 토지개혁, 공업개혁 등등을 추진해 나갔고 동시에 군대를 창설하고 헌법을 준비하는 등 남쪽과는 전혀 다른 세계가 되어가고 있었죠. 남쪽 역시 미 군정 하지의 통제 아래 어떤 정치 세력도 인정받지 못하면서 이승만을 내세워 정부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과 소련은 통일 임시정부 구상을 위해 사십육 년과 사십칠 년 미소 공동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두 차례 만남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별 소득이 없었고 미국은 한반도의 통일 문제를 유엔으로 넘겨버리죠. 유엔은 그들의 감시하에 남북한 총선거를 하라고 제안했지만 인구수가 적은 북한이 선거에 불리함을 내세워 소련과 함께 거부해버리죠. 이에 김구와 김규식은 통일 정부 수립을 위해 북으로 올라가 김일성을 비롯한 북측과 회담을 가지는 등 노력을 기울였지만 별 소득이 없었습니다. 이에 미국과 남한은 가능한 곳만이라도 빨리 선거를 통해 정부를 수립해야 한다는 입장이 더 공고해졌고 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남한은 단독 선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고 같은 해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됩니다. 북쪽 역시 사십팔 년 팔월 그들만의 선거를 실시하게 되고 김일성을 내각 수상으로 뽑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년 구월 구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선포하죠. 이렇게 한반도에는 두 개의 정부가 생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단의 시작이었습니다. 미국이 소련에게 제안했던 군사작전상의 북위 삼십팔 도 선이 그대로 분단으로 이어진 것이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